네.
1972년 뮌헨 올림픽에서 이제 또 소련과 미국이 결승에서 맞붙었거든요. 경기 종료 3초를 남기고 벌어지는 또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거든요.
아, 막 버저비터라든지.
그래서 그게 3세컨즈예요.
빨리. 야, 뭐야,
바람 불어가지고 잘 안 들어가.
아, 영어 4개, 4개, 4장, 4장이죠, 4장. 너무 빨리 끝내서, 아, 구독자분들 죄송합니다. 아, 좀 봐주면서 했어야 되는데, 아.
일단
제가 오늘 피를 뺐거든요.
내가 이거 오늘 한 10번 나온다.
피를 뽑았어요.
그러니까 어쩐지 아까부터 계속 오늘
오늘 이
이게 힘이 없어 지금.
헌혈을 했다고. 아, 힘이 없어요? 이런 영화 같은 일이 있네. <laughs> 일단 저희가 저희 셋이 준비한 3초 콘텐츠는 일단 마쳤고,
너무 뜨거워.
아, 네네.
저희가 또 다음 콘텐츠들 또 어마어마한 게스트분들 또 모셨거든요. 게스트분들과 함께 또 3세컨즈에 관련된 또 콘텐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절로 가 있어.
일단 저희가 오늘 또 고등학생 10분을 또 모셨습니다. 두 팀으로 나눈 가운데 검은색 팀, 흰색 팀.
네.
두 분은 수비만 하실 거예요. 공격 제한 시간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3초입니다.
오.
네, 3초 동안 수비를 성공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더 많은 수비를 성공하는 분이 이기는 거죠. 경기에 이긴 팀은 해당 팀 선수들에게 티켓을 각 2장씩 2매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예.
아.
네, 그럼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
오케이, 오케이, 가위가위보.
야, 또 졌어.
다 읽고 있지, 뭐 낼지. 뻔히 보이잖아요.
내가 수비할게요.
그래? 그래?
아, 이거.
자, 오프로님 먼저 수비.
<laughs> 우리 순서 정해야 돼.
아, 좋습니다. 아, 뭘 순서를 정하니 수비가 난데.
1, 2, 3, 4, 5. 지웅아, 수비가 생각보다 느리거든?
네.
나이스! 끝, 끝, 끝. 끝났어, 끝났어. 영화 보러 가자.
상대로
영화 보러 가자.
야, 저 사람 생각보다 느려.
형만 믿어.
오케이.
없다고 생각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바로 뺏는 거 보여줄게.
야, 좀 그렇게 해야 마! 우!
와, 나이스! 걸렸어.
야, 아직 몰라. 가자, 얘들아. 야, 하나만 넣자. 어이! 어이! 아, 잠깐만, 이거 다시.
끝까지, 끝까지.
Nice, 동아 good.
Good. Nice. 아, 시작이 너무 좋았어.
성훈아, 다음 게 뭐지?
하하.
거의 영화 조현우 같은 수비력이었어.
하하. 하하. 인정합니다.
인정. 틈이 없지.
좀 잘해.
아, 검은색 옷 입을 걸.
와! 너무 세고. 야, 흰색 입었어.
아, 영화표 받아야 되는데.
영화표? 사주지.
사주시나?
미안하다, 얘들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너 지금 얘가 뭐랬지? 형이 사주겠지? 너는 임마 공격을, 야, 이씨. 3초인데 2초를 갖고 있어? 야, 좀 그렇게 해야 마! 우! 그래, 우리 아직 팀전 있잖아. 팀전에서 이기면 되지.
마지막 게임 남았는데 마지막 게임은 서로 수비를 셋업을 다 할 거예요. 엔드 라인에서 공격을 시작할 거고 3초 안에 득점을 성공하기. 그래서 먼저 넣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가자. 박살 내자. 3부터 맞죠?
1, 2, 3!
월!
박스타가 빠르잖아. 그럼 가속도 붙여서 막 오면은 앞에 서 있어봤자 그냥 어느 순간 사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냅두고 한 명이 이렇게 구석으로 보는 거야. 저런 데지.
오, 오.
어차피 절로 가면 라인 있잖아.
네.
그래서 어차피 박스타 여기서 슛 쏴봤자 안 들어가. 내가 아니야. 그러니까 수비는 그렇게 하고 공격은 최대한 형의 스크린을 많이 걸어줘. 스크린을 걸어주면 네가 빠지면 분명히 나한테 다 올 거란 말이야. 얘네 수비가 장담한 2명 3명 나한테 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친구가 슛이 좋다니까 이 친구한테 슛 줘서 이 친구 슛으로 보는 거야. 알았지?
네.
형을 이용하란 말이야. 알았지?
네.
자, 가자.
1, 2, 3, 오프로. 1, 2, 3!
오! 가자! 그렇지!
됐다, 됐다. 올라가, 올라가. 거기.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다, 됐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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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2명 3명 나한테 올 거란 말이야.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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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올라와. 지금 똑같은 패턴을 할 건데 그냥 그대로 해. 그럼 여기서 쏘는 거야? 여기서. 외곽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똑같이 하는 거야? 너도 좋아. 저기 거기 골 밑에. 됐어, 됐어. 좀 더, 좀 더, 좀 더 들어가. 오케이, 됐어, 됐어.
박스타 오프로님 오늘 3초에 관련된 콘텐츠들을 두 선수가 또 대결을 하고 또 두 선수의 팀으로 대결을 해봤는데,
네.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농구할 때 계속 3초 안에 끝낼 것 같은데 공격을.
그러니까요. 이제 저 이제 3대3 하잖아요. 진짜 3초 만에 끝낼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 뽈인러브만의 스타일로 3초에 관련된 콘텐츠를 저희만의 색깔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또 더 재미있는 또 3초에 관련된 또 영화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화도 더 재밌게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쵸, 그쵸. 3세컨즈.
3세컨즈입니다.
기대됩니다.
개봉은 6월 20일입니다.
6월 20일.
예, 이제 얼마 남지
이제 곧 하네요?
곧입니다. 이제 곧입니다.
않았습니다. 예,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영화관에서 재밌게 또 영화 관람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